멸치의 꿈설 벨라, 알마 아주 마 옛날, 남쪽 바다에 멸치가 살았습니다. 에셋, 레겐, 오델리, 텐셀, 펜, 엘츠, 에츠 벨라 멸치는 부자라서 가자미, 골뚜기, 가치를 하이로 두었습니다. as a no t l so a r della nazun cosoc volt allatem out baby polyp as o s autos torto sarcofolva mint also sai volta 요치가 낮잠을 자다가 비싼 단꿈을 켜서 가자미한테 돈족 가자로 가서 낙지를 모셔오라고 했습니다 as not a t l a r della colonos a l m u t almost d as e l c u t e all lepen h o l o t o polydpos 오케 okay, 오케레티텐젤벤엘 okay, 음, 여친은 낙지에게 이상한 국물 해몽글 해달라고 했습니다. 낙지는 좋은 국물 구웠다고 해몽글했고 여친은 기분이 좋아 낙지에게 선물을 가득 주었습니다. 미코 어서 데라 엘메셀테 어스 아맛 어폴리 어스 몬타 호치 어스 아마 요트 요엘렌트 에지 어서 데라 킨체크 베gun 터머스터. Kazaminin, Kosenkangosul, Arachosiani, Nortiga, Haganaso, Naktiga, Tonajamaja, h e m o n a m u t v a n o p e m o n h a s s l a o s t Latfa, m a r m e r k i s Let, Met, O Sardella, n e k i Nem Mundot, Kosenete, O s e r g e t s e r g e t As a s t 몬타 고스도 연옥, 호츠 어폴리, 알롬페이 테실넴헤예시 이가사보, 모사드 옐렌트, 레겐 오바또시 그러자 멸치는 파가 나서 가자미야 뺨은 찰싹삭이 쳤습니다. 이때 총격으로 가자미야누는 오른쪽으로 몰려 있게 되었습니다. 에톨어설델라 다지 어로그로 캘리르트 에스펠포포스터어 레펜홀트, 어킨에크 에토 밍켓 셈메셈메어요 올다라 켈런트 이 장면을 보고 몰란 콜토키는 자기한 온을 펴 궁문에 잤습니다. 어베비 폴리 에스 오케이, 에스 아쿠트 이어페이 어리아로 케롤테 가치는 빵가러온 물고기들에게 몸이 갈편 납작해졌습니다. 에스 에주토시 설테 파쿠홀롯 패딕 오토비 키반치 홀 오센 요타 에스 오스 오테스테 라포사.